결혼 7년 차. 아이 없이 맞벌이하며 평범하게 살아왔습니다. 그런데 최근 2년 내가 무너지고 있습니다. 시누이, 본인 문제로 남편과 별거 중입니다. 그래도 나한텐 연락 폭격. 이유는 내 남편 근황? 이쯤에서 남편이 누나한테 아내한테 연락하지 마라고 해줬습니다. 그날 이후 시누 폭주 시작. 이제는 내 친정 부모까지 건드립니다. 쟤네 엄마는 니네 부모님은. 결정타는 이거였어요. 남동생 결혼했는데 첫마디가. 근데 네 동생 살집 있더라. 나는 아무 말 안 했습니다. 그리고 손절을 결심했죠. 그 인간은 기억도 못할 테니까. 시누 무시하고 있었더니 남편이 말 꺼냅니다. 윗사람한테 결례 아냐? 장인장모 무시한 누나한텐 부탁만 하던 사람. 내가 무시하면 결례? 웃기고 자빠졌네. 결혼하고 처음 이혼이 진심으로 떠올랐습니다. 내가 이런 대우 받으려고 결혼했나? 이젠 정말 묻고 싶어요. 이 상황 내가 잘못된 건가요?